다 퐁퐁.
지금 창밖을 보고 있었는데 우체국 택배가 오늘 휴일인데 왔네요. 지금 밑에 내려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여기는 아파트 택배 확인하는 곳입니다. 요즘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여기다가 택배를 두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제 택배는 한국에서 오는 택배인데 아줌마가 직접 집으로 가져다 주실 것 같아요. 괜히 내려왔네. 그래서 지금 다시 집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저희 아파트는 visitor가 아예 못 들어오게 돼 있어요. 다시 집으로 들어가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나와가지고 <laughs> 설레발만 쳤네요.
아니,
Line up, line up, line up. 됐어.
나도.
응. 손 치워, 저쪽 손. 됐어. 됐어. 가.
왜 거야?
응?
왜 거야?
응. 아니, 내 거예요. 할머니가 한국에서 택배 보내준 거예요.
진짜
알았어요. 한국에서 택배가 왔습니다. 이거 택배 어디서 온 거예요? 한국에서 할머니가 보내준 거예요. 우리 같이 열어볼까요?
뭐야?
뭐가 들어있을까요?
Garbage.
<laughs> 뭐라고요?
Garbage.
야, 할머니가 garbage 보내줬어?
Oh my God!
Oh my God! 이게 다 뭐예요?
누구?
이거 뭐예요? Dinosaur!
어! 이거 뭐예요?
피카츄, 피카츄, 피카츄.
택배 안에 이제 꼬북칩이 들어있고, 저희가 1월에 한국을 갔다 왔는데 꼬북칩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어머! 근데 내가 오빠 시나몬 맛이 아니라 제가 맛있게 먹은 거는 콩고물, 콩 인절미 맛인데 엄마가 시나몬 맛을 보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쨌든. 그리고 이거는 여름에 캠핑 가려고 텐트에 매다는 랜턴인데 그거를 샀는데 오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애들 양말, 애들 속옷, 그 다음에 펭귄 얼음깨기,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샀어요. 할리갈리 애들이랑 하려고. 그리고 저희 둘째 왁스, 그 다음에 김, 그 다음에 쥐포, 구운 쥐포채, 지리 멸치, 그 다음에 이거는 기능성 마스크인데 천이어서 천으로 돼 있는 거고, 이거는 이거 저희가 제일 기대했던 건데 이거는 곰팡이가 났어요.
나는
이게 다 냄새도 이상하고 이거 너무 맛있는 건데. 그리고 아이들 학교에서 신을 실내화를 샀는데,
안녕하세요. 나는 하유예요. 아니요, 나는 하유예요.
그리고 이거는 한국에 갔을 때 거기 두고 온 거예요. 한국에 갔을 때 산 장난감인데 두고 와서 지금 택배로 받았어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Airplane.
에어플레인이에요. 이거는 다시 봐도 너무 아까워요. 이게 택배가 한국에서 거의 한 1주, 2주를 물류창고에서 있었어요. 그리고 한국은 날이 너무 더워져가지고 이게 많이 이렇게 부패된 것 같아요. 원래는 택배가 짧게는 이틀, 길게는 일주일 안에 모두 왔었는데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택배가 보통 물류창고에서 거의 2주에서 한 달 정도 있는다고 해요. 근데 저희가 이제
이거 뭐예요?
엄마가 4월 말에 보내셨는데 오늘이 5월 18일이니까 거의 20일 만에 왔거든요. 너무 아까워 이거. 할머니한테 뭐라 그래야 돼요?
단풍 퐁당. Thank you.